김성훈이가 지금 검찰에서 영장 청구를 안 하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석방을 시켰죠. 이게 이제 많이들 화가 나시고 황당해하는 부분인데 이제 왜 이랬을까? 명분은 그거예요. 그 공범, 이게 주범이 구속돼 있으니 거기에 도와주는 데 불과했던 김성훈이는 재범의 우려가 없고 뭐 증거도 인멸할 그 우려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지금 경호처가 관할하고 있는 서버나 어, 씨씨티비나 이런 것들을 자료를 안 내주고 그거를 계속 숨기려고 한다라는 점들이 계속 보도가 되고 있었잖아요. 어, 지적을 하는데도 지금 내놓지 않았고, 그런데 뻔히 알고 있으면서 지금 일종의 어깃장을 놓는 겁니다. 검찰이 우리가 영장 청구권을 갖고 있고 이 사건을 주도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니까 뭐 경찰 니네 마음대로 공수처하고 그렇게 해서 하면은 다 되나 보자. 뭐 이런 식의 오기나 강짜를 부리는 거 말고는 도대체 이게 납득이 안 가고 설명이 안 됩니다. 그리고 뭐 저기 수괴가 구속돼 있으니까 뭐 재범의 우려가 없다. 그러니까 다시 무슨 그 체포를 방해할 우려가 없다. 뭐 이런 소리인데, 수괴, 수괴가 구속돼서 그게 우려가 없으면 그러면 조폭 두목이 구속되면 그 조직원 똘마니들은 하나도 구속하면 안 되겠, 안 되겠, 안 되겠네요. 이제 지령 받아가지고 뭐 다시 저기 할 게 없으니까. 아니 이자가 자기가 벌인 범죄에 대해서 지금 돌아가가지고 말 맞추고 지 부하들 협박해가지고 증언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게 다 증거인멸이고 향후에 또 어떤 상황에서 무슨 불법적인 지시를 할지 모르는데 이거를 재범의 우려가 없다. 이게 김성훈이가 무슨 그간에 보였던 그 내시 간신 같은 모습이 그냥 장난이 아니고 확신범이었다라는 거를 본인이 출석하면서 입으로 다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이제 그 점을 무시한 이 검찰의 처사, 제가 처음부터 어떻게든 검찰이 이걸 가지고 이제 끼어서 장난을 치려고 할 거다라고 하는데 그런 플레이가 지금 시작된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있고, 경찰은 음, 반드시 좀 구속영장을 재-, 재신청했으면 좋겠는데, 어, 그 부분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 월요일부터 또 새 주일에 많이 좀, 음, 지적하고 재촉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